후.
치사하게.
광양 섭섭하네.
우리는, 우리는 이슬째, 응?
<laughs> 예.
광주에서 또 방이, 응? 냄새 나서 바꿨지.
아,
가지고 쓰는 사람 불러야 되겠죠?
진짜 우리가 저쪽에서 올 줄이야.
모르겠네. 사람보다 다 상황이 다 달라서.
자기 조금 돌았다가 갈 거야? 이거 벗을까?
응, 벗어. 시원하게.
예.
옛날이나 지금이나 이게 언제 왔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저기를 쭉 해서 한 바퀴 돌았던 기억이 나. 너무 좋았던 걸.
이게 진짜 좋은데. 아유, 아쉽네.
음, 여기 사는 사람 진짜 좋겠다.
중학교 수학여행 때, 막 애들 저기 하나씩 뒤에 싸우고 그랬던 기억이 나요.
아, 진짜. 저기 왜 써, 왜 써.
응? 그냥 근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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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들 하는 애들 있잖아요.
음, 음. 여기도 그런 사람 좀 있나 보지? 옛날에도?
학교에는 있었지.
음,
고등학교 때는 뭐 무슨 파, 무슨 파 많았잖아요.
음, 음, 맞아.
있었어, 있었어.
있다고 진짜? 오, 미쳤어.
그러니까.
귀여.
그거, 그거 마요. 그걸로 끓여 먹어.
야, 그 새끼 아니냐? 그거
아,
아니야, 다 그만해.
놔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니야.
이렇게 작다고?
하도, 하도 많이 캐가지고.
아, 그래요?
아,
이거는 큰 거야, 이거는 큰 거야.
이거는, 아, 진짜요?
아,
예, 하도 많이 캐니까.
음.
근데 이렇게, 이렇게 팠더니 나오더라, 또.
아, 그러면 한창 지금 숭어가 올라올 때예요?
예, 지금 숭어는 매 그냥 사계절 거의 올라옵니다.
사계절?
예, 예.
여기 숭어회가 그러면은. <laughs> 예.
숭어회가 저 숭어 축제도 합니다. 진짜 가면.
아, 진짜요?
예, 예. <laughs> 여기 아니, 이제 금남면에 가면은 조금 저, 어, 아이씨 지나서 금남면에 가면은 숭, 숭어 축제도 합니다.
음, 음, 예. 아, 그럼 이게 사, 사계절 내내.
예, 그게 봄, 봄에.
아, 특히 봄에.
봄숭어라 그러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봄숭어라니까.
어. 아, 봄에 한번 또 와야겠네. 사람 아니구만, 이 양반.
애기 아닌데?
응? 여기서 뭐 놀았다며, 좀. 어? 좀 놀았다며.
여기 저 위에 놓으세요.
아, 조팀장님 말 못 믿겠는데, 이거. 씨.
아까는 진짜요?
어? 재수씨 약간 운동신경이. <laughs> 재수씨 운동신경이 약간,
아니야, 아까 너 뻔했어.
어?
어?
어? 이것도 힘이 있어야 돼. 살 힘이 있어야 돼.
아, 이게,
그냥 온, 온 김에 올라가 보지 뭐.
야, 이 항아리 끝내주네. 응? 이야. 어우.
나는 여기 봐야지.
어, 근데 보면 여기 뒤에 대나무가 이렇게 탁 있다니까.
아, 대나무.
신기해.
이거 예전에는, 예전에 때, 지금은 예전에 밤산이거든요.
어, 어, 어.
이것도 다 밤이었어. 옛날엔 대나무, 다 대나무였어. 대나무 베고 감수받다가
있는가 봐. 아, 매실을 여기서 담은가요?
매실을.
이,
우와.
음.
이분의 그, 이제,
아, 광양시의 멋집. 오.
어, 매실 막걸리도 있어.
음.
이거 몇시밖에 맛있어요.
아, 진짜요?
안녕하세요.
네.
우와.
야, 매실 막걸리가
어,
이 정도면
있대.
신기하다.
끝내줘.
우와.
피로회복에 좋고 몸에 좋은 매실차 한잔 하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다 이 매실은 여기서 이렇게 해서 만든 제품들인가 보죠?
네네네.
아, 어,
저희 매실 원액에 다섯 개 물 탔거든요.
아이,
아, 진짜요? 음,
네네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
<laughs> 예.
이렇게 달달해요?
아, 저희 올리고당하고 위에 뚜껑 위에 설탕이 좀 들어가거든요.
음, 음,
음.
아주 신 것도 있습니다. 백 퍼센트 즙을 짜서 달인 거.
아,
<laughs>
저쪽에 전부 매실이 들어있는.
아, 매실도 있고 이게 장류도 있거든요.
아, 자.
된장, 고추장도 있습니다.
음.
궁금하시면 이거 시식 가능합니다.
어, 귀엽다.
요체 사고 싶다. <laughs> 너무 귀여워서.
아, 그리고 요거는 이제 드셔보시면 과육을 갈아서 먹거든요.
음, 이건
오늘, 오늘 저녁을 이걸 먹어?
드셔보세요.
남원에서?
포장해도 될까요?
예예예. 예, 그럼 살 거예요.
네.
가방 들어가요?
꾸겨 넣어보게. <laughs> 안 되면 할 수 없고.
음, 약간 매실향이 나는 것도.
음. 와, 이거 이쁘다. 너무 이쁜데, 이거? 복작복작 하겠네. 와, 여기 진짜 끝내주, 공기 엄청 좋겠다. 우와.
팔할 때 따는 거예요?
예?
장, 장갑.
팔할 때 따는 거야?
지금 따, 따먹는 거지.
그게?
어, 탕감 맛 들었다며. 근데 지금 탕감 판다며요.
예, 예.
어, 저런 걸 따는 건 아니고?
그거는 대봉, 대봉, 대봉.
아, 저건 대봉이고. 음,
어, 무가 너무 귀여워.
이게, 이게 뭐가, 자네 뭐가 따봐.
저희 고모부가 꼼꼼하셔가지고 저렇게 여기
이게 무화과거든.
음.
위에다가
뽑기 쉽게 조금
어.
땅을 파서
올려놨네.
아, 이거 무화과 있다.
어, 무화과 있어?
무가,
아, 여기, 여기 올라가 봐보세요.
자기가 좀 따줘봐.
뭐야? 아, 맛 들었네.
우와.
무화과, 야, 열렸다. 야, 벌려져 있어, 지금.
어, 그래. 어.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어, 여기 너무 없어졌네?
요거 괜찮나?
아, 이거 무화과 따드세요.
이거?
어, 익었다.
이야.
익었어. 우와, 벌어져 있어.
맛있게 따먹자.
이거 다시 잘라가지고 우리 매형이 다시
음.
너무 맛있다.
심은 거예요.
음!
뭐 어떻게 먹는 거야?
그냥 먹는 거래.
그냥 이렇게 해서 원래 씻으면 다 같이 먹는 거예요.
그냥? 음.
알까지, 껍데기까지.
음.
응?
이야.
차를 뭐 줄까? 커피?
이거 커피 한 잔 주세요.
커피? 이 믹스 커피인데.
네, 믹스 좋아.
음.
음.
좋아.
좋다. 아우, 여전히 술.
음.
나 폰을 바이크에 두고 갔다 왔어.
음, 잘했어.
어.
바꿔달라는 거 아니야? 그럼 빨리.
아니, 이거 카드도 있었는데?
음. 카드야 뭐 척하면 되지 뭐. 아, 이 아줌마가 아주 그냥
응?
핸드폰 바꿔달라는 얘기를 그렇게 하나? 핸드폰을 그냥 놓고 다니고 말이야.
왜?
예? 들어가세요. 예.
요금제를 십몇만 원짜리 요금제를 써야 되니까, 핸드폰을.
만 사천 원인가 만 삼천 원인가 요금제.
근데 핸드폰 바꾸면, 그럴
어.
자기 좋아하는 코코 있어.
거면 핸드폰을, 그걸 해야 돼.
거의 작업포로만 사.
그러면 공, 공폰을 사야 돼, 공폰.
어. 그러니까 작업제 폰.
공기계.
어.
이게,
우와. 자, 하나, 둘. 오케이. 다음.
근데 그래.
그냥 다음, 다음, 다음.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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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갑시다.
아까 이거 올라가 화장실 가야 되나? 몰라?
이걸 다 사람이 손으로 하나씩, 하나씩 날아가면서 했다는 거.
근데 이거 봐, 이끼도 자랐어, 많이.
음. 음.
음.
진짜 너무 멋있다.
우와.
뭔데?
우와.
호호.
음.
아, 저기 화장실인가 봐. 그래서 맞지? 아, 저 맞다. 저 화장실인가 봐.
저거네.
아. 어.
엄마, 뭐. 또 있어.
어. 우와. 음. 이거. 오. 이거를 밑에 다 끼워서 맞춰서 이렇게 한 거다. 대단하다.
끝이 아니었어.
끝이 아니었어?
어.
와, 진짜네.
그렇네.
아따, 씨. 아, 이 정체성을 잘 모르겠어요, 사실.
어.
여기에 정체성을.
세상에. 와. 대단하다.
하.
아, 그게 생기구나, 지금 마오서.
어.
그게 생긴가 봐.
그런가 봐.
형, 저 충북 이동으로 사진 찍읍시다.
오케이.
어?
어.
어, 너무하네. 어, 어떡해. 어쩐지 찝찝하더라. 핸드폰 안 들고 오는 게. 들고 오고 싶더라. 그러나, 일단,
응. 아, 이게 다 한눈에 들어오질 않네. 응? 한눈에 들어오질 않아.
밑으로 가, 주차장 쪽으로 가나 봐. 그 형님, 천천히 내려오세요. 네.
같이 있다고.
어, 우리, 저, 저, 정상까지, 삼룡까지 올라와서 내려가려고 그냥.
다 같이 있다고.
오, 오, 와우, 와우. 진짜 멋있네.
옛날에 코로나 때 진짜.
안녕하세요. 식사 드시죠? 예. 뭐 먹어야 돼요? 이거 밥, 점심.
오늘은 소고기국.
고깃국, 백반.
예.
음. 백반 먹을래요? 김치찌개도 돼요?
예.
맞아.
이 시골에는 이렇게 갈치 넣어가지고 갈치국도 진짜 많이 먹었는데.
어떻게?
갈치국.
갈치?
갈치 넣어가지고 갈치국.
갈치를 갖고 와서 바다에서 나는 갈치 말하는 거?
예, 갈치 해가지고 국을 끓여요. 이렇게 갈치국을 많이 먹어요.
어. 나하고 안 맞을 것 같아. <laughs>
갈치구이보다 갈치국을 더 많이 먹었어요.
구글? 음.
저기 하지 않아?
어? 이거 한번 보고 좀 보다가 갈라고. 갔다 올까? 응.
저 봐봐.
이게 안 보이지? 근데 지금 저기, 저기가 너무 많아. 제가 저기를 저 별로.
어쩜 다 안 좋은
아.
와, 앨리스를 위하여 전곡 다 듣는 거 진짜 오래간만에 일인 것 같아.
아, 그래요?
왜 그래, 왜? 아, 왜 방해하고 그래?
아, 아니, 그, 그, 뭐 있나 봐.
이렇게.
음. 저 그쪽이 안 보여요.
절로 가요, 근데.
어, 어떡해요? 안 보여.
<laughs>
<laughs> 저기 있는 것 같아.
갑자기 이렇게 불을 확 켜네. 응? 우와. 오호. 저기 맛없대. 저기 가면 길 건너가면 저기 가게들이 쭉 있더라고.
앞치마 따로 있나요?
음, 아따,
앞치마 다 필요하신 분.
아니요.
엄청 바쁘시구만.
어차피 이제 뭐 어차피 많이 그냥
우리는 지금 빨래가 지금 한 더미 한 더미.
그래도 맛있다 진짜.
오. 감사합니다.
이거 목살을 먼저 목살을 하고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거 했어?
이거
풀만 셀프야?
다리 바쁘셔가지고.
아, 조팀장 저 디테일함.
이게 더 맛있죠? 예.
기름장 해도 되지만 여기 안 빠질 것 같아서.
음, 이게 더 맛있어 보이죠.
아니 그거 익었는데 조금만 더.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고요. 안전한 복귀를 위해서.
진짜 근처에 있는 근처에 있는데 그렇게 많이 가도 삼성궁이 뭔지도 모르고 한 번도 안 가봤으니.
어, 나 있어, 나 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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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한잔 합시다.
나가기가 불편해서.
자, 소주 한잔 해. 네.
아니 제가 안 움직이는데
최적의 자리야.
아,
여기가 음.
어, 나갈 수밖에 없는 자리네.
어, 아 그러기도 하고 그 왠지 내가 그러니까 어쨌든 엄마 아빠의 고향이잖아요. 그러니까 더
아,
근데 그러면 내가 부산에서 다 했었어야 되네.
무서워. <laughs> 이쁜 거보다.
얘 눈을 가, 감고 있는 거 아니야?
아, 야, 귀신 나오겠다, 야, 씨.
아.
아, 저것 때문에 소리 시끄러워서 잠 못 자는 거 아니야? 그건 아니겠지.